장애인 복지가 잘 돼 있는 나라입니다. 어쩔 때는 장애인 복지를 통해 가지고 많은 위안을 얻습니다. 저희가 내는 오십 퍼센트 세금 안에 종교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교회는 상당히 한적합니다. 왜냐하면은 교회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든 목회자들이 전부 공무원들입니다. 정확히 말한다면 공무원들이시기 때문에 교회에 신도가 오는지 안 오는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대신에 교회에는 모두 네 가지 의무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 유아세례식, 성인식, 결혼식, 장례식의 의무를 갖고 있습니다. 오른쪽 왼쪽 크리스찬 하운입니다. 덴마크에서 가장 오래된 운하 부분인데요. 천육백 년대에 만들어졌습니다. 오른쪽 왼쪽 이렇게 본다면 지금 자전거 길이 있는데요. 이 자전거 길의 그 폭을 한번 봐주십시오. 상당히 이 폭을 넓게 뒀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 정부가 이 자전거 인구라든지 이 나라 환경 이런 쪽에 상당히 많이 신경을 쓰고, 그리고 상당히 국민들에게 이 자전거를 많이 타도록 권장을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덴마크에 왔을 때 아, 덴마크가 굉장히 중요한 생명공학국이라는 사실을 알고 저도 사실 좀 놀랐습니다. 아, 이쪽은 정확히 말한다면은 서한해양성 기후에 멕시코만 난류가 흐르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도 물이 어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눈이, 어, 그 쌓인, 쌓이는 눈보다는 녹는 눈이 대부분 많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태풍이 전혀 없고 장마라는 게 없습니다. 연중 강우량도 풍부합니다. 하지만 그 비라는 것이 대지를 촉촉하게 적시고 그냥 끝마칠 정도이지 하루 종일 이렇게 내리는 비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덴마크 코펜하겐 시민들로부터 가장 많이 사랑받는 이 부분은요, 날씨가 좋으면은 일광욕을 하러 나오는 사람들이 많고 또한 차가운 음료수를 즐기면서 여름을 보는데요. 지금 현재 덴마크는 또 재즈 컨, 어, 그 페스티벌 주간입니다. 그래서 앞쪽에 보는, 어, 앞쪽에 이렇게 간이 이런 무대 같은 게 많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그럴 정도로 요즘에 도시에서는 곳곳에서 재즈 열기가 있습니다. 상당히 즐거운 주, 어, 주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